게 핵심입니다. 그러니까 어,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이가 대북 제재 위반, 그 대북 송금 한 거를 가지고 너 관타나모 갈래? 여기 사인할래? 이렇게 해가지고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합의를 하도록 그렇게 그 했습니다. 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거는요, 그 저기 김정은 정권을 없앤다는 이야기를 뺑뺑 돌려서 한 겁니다. 북한이 핵밖에 없는데 핵을 없앤다는 거는 김정은 정권을 없앤다는 건데, 이재명이가 지가 관타나모 안 끌려가려고 김정은 없앤다는 거에다가 그 합의를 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북한에서 이재명이를 제거하러 암살팀이 내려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뭐 그 주변에 있는 종북 주사파들한테 뭐 해가 이야기해가지고 이재명이 밥에 뭐 약을 탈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북한이 이재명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한번 움직일 거고, 그리고 이재명이한테 너 관타나모 끌려갈래? 아니면은 요 대만 문제 어, 생기면은 개입할래? 해가지고 대, 부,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은 한국군이 어, 북경을 공격하도록 거기에 다 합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저 동남아시아, 아, 동남아시아 남중국해를 그, 저 중국이 지금 장악하기 위해 가지고 시도하는 거를, 그거를 한국도 미국, 일본과 함께 저지하겠다고 합의를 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중국이 이재명이를 제거하러 또 공작팀을 파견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이를 앞세워 가지고 보수 정권에서 해야 될 일들을 전부 다 하고 중국과 북한이 이재명이를 제거하게끔 이이제이를 한 겁니다.